자, 우리가 이제 자료실을 만든다고 했을 때 두 번째 큰 주제, 기본형 게시판 다음에 자료실 게시판 만들 때 큰 주제 만들 때 웹 업로드란 이름으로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에스큐엘 서버 레벨에서 데이터베이스 만들고 Visual Studio 레벨에서 여러 개 클래스로 나눠서 개발을 한번 해보고요. 기본형 게시판 때는 그냥 code behind 페이지 썼다면 자료실 게시판에서는 애플리케이션 코드 폴더에다가 클래스 레벨로 구, 구현을 하고요. 자, 첫 번째 바로 Visual Studio로 가서 웹사이트 만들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웹사이트, 웹 애플리케이션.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폴더에 웹 업로드란 이름으로 웹사이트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확인. 자, 그리고 나서 웹 업로드란 이름의 웹사이트에 나중에 모듈로 뽑아내기 편하게 업로드란 이름의 폴더에다가 폴더 또 하나 만들었고, 관련된 스크립트 언어 같은 경우는 다 여기에다 구성하고요. 그 다음에 document 폴더에다가 뭐 설치 설명서라든가 현재 모듈에 대한 설명서를 뭐 readme, readme 점 text 파일 같은 경우를 사용해서 저장을 시켜 놓으면 되겠죠. 예를 들면 제가 아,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노트 같은 거 해놓은 거를 여기다가 넣어 놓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업로드 모듈 관련된 모든 에스큐엘 파일은 어디에다가 여기에 s 뭐 뭐 뭐 upload 점 에스큐엘 파일로 저장을 시키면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하고요. 그리고 실제 업로드 관련된 거에서 web form을 web form 우리가 몇 개를 만들 거냐면 write list view modify delete search, 기본형 게시판에서 만들었었던 여섯 개 페이지 그대로 동일한 기능을 할 거고요. 한 번 더 복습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down 점 에이에스피엑스에서 파일 다운로드하는 기능을 만들어서 제공할 겁니다. 자, 그러면 업로드에다가 web form 여섯, 일곱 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write default 페이지 포함해서 write list view modify delete search down까지. 자, Visual Studio에서 웹 업로드라는 이름의 웹사이트 만들고 업로드 폴더에 관련된 web form 만들어 놓고요. 이거에 대해서 실제 여기 웹 업로드라는 이름의 웹사이트에 사용되는 데이터베이스는 어디에다가 에스큐엘 서버의 그 localhost 부분, 에스큐엘 서버의 어떤 instance, 에스큐엘 서버 레벨을 잠깐 보면 instance는 에스큐엘 서버 정식 버전 또는 에스큐엘 서버 Express 버전 사용하셔도 상관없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설치 레벨, 에스큐엘 서버 설치 레벨에서 여러분들 에스큐엘 서버 정식 버전으로 접속해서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러니까 일 번 설치 레벨, 이 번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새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 이름은 load, upload란 이름으로 데이터베이스 하나 만들고, 세 번째 사용자 아이디 패스워드. 그래서 업로드의 패스워드의 모든 권한. 그러면 업로드라는 이름의 데이터베이스 만들고 보안의 로그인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새 로그인, 아이디 업로드, 패스워드, 패스워드. 그 다음에 암호 정책 강제 적용 체크 해제, 업로드란 이름의 데이터베이스 선택, 사용자 매핑 탭에서 업로드 데이터베이스 선택하고 체크하고 데이터베이스 모든 권한 부여 확인. 뭐 이런 내용을 우리가 에스큐엘 서버 할 때, 학습할 때 기본적으로 에스큐엘 서버에서 학습한 내용이니까 데이터베이스 만들고 해당 데이터베이스의 주인 만들고 계속 복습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유디엘 파일로 테스트, 데이, 서버 데이터베이스 user 아이디 패스워드 테스트하는 거. 아무데나 폴더에 가서 새로 만들기 텍스트 문서. 텍스트 문서 이름은 뭐뭐뭐 점 유디엘 upload 닷 유디엘 파일 만들고 서버 데이터베이스 user 아이디 패스워드 네 가지 정보를 테, 테스트하자. 유디엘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공급자는 에스큐엘 서버, 에스큐엘 서버. 다음 서버 이름은 여러분들 에스큐엘 서버 이름, 저 같은 경우 S, 가로 열고 local 가로 닫고 또는 점, 그 뭐냐 데이터 사용자 아이디 이름은 업로드의 패스워드, 암호 저장 허용 체크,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업로드 체크해서 몇 개? 네 개. 서버, 데이터베이스, user 아이디, 패스워드 요 네 가지 정보를 정확히 기록하면 연결 테스트까지 성공, 확인, 예. 자, 그러면 upload 점 유디엘 파일을 만들어 놨으면 잠깐 Visual Studio 레벨에 세 번째 web 닷 config 파일의 connection string 섹션에다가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를 먼저 기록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document에 새로 고침해 보면 upload 닷 유디엘 파일이 만들어졌는데요. upload 점 유디엘 파일을 열어서 provider절 세미콜론까지를 빼고 나머지 패스워드부터 나머지 한 줄로 카피를 해서, 아니면 카피하지 않고 web 닷 config 파일에다 직접 기록하셔도 되죠. 그래서 web 닷 config 파일의 connection string 섹션에다가 connection string 섹션 종결 태그 지우고 다시 오른쪽 꺽쇠해서 시작과 끝을 다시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add 해놓고 name은 여러분들 원하시는 이름 쓰면 되는데 저는 어쨌든 connection string이라는 단어만 쓸 거고요. connection string 자리에다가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고요. 그 다음에 provider name은 system dot data dot sql client, 즉 에스큐엘 서버를 사용하겠다 지정해 주고요. 이렇게 세 가지 name, add의 name, connection string, 그 다음에 provider name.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열은 여러분들 SQL 서버에 대한 정보를 기록해 놓는 거니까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열 기록을 반드시 해줘야지 여러분들 SQL 서버에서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웹사이트 웹 업로드에서 어디에 있는 데이터베이스 쓸 거냐 이렇게 UDL 파일을 사용해서 기록을 해주시면 되겠죠. 아니면 직접 타이핑 하려면 서버는 어디에 있느냐, 가로 열고 local 가로 닫고 있다. 데이터베이스 이름은 뭐냐, 업로드란 이름을 만들었다. user 아이디는 뭐냐, 업로드란 이름으로 만들었다. 패스워드는 뭐냐, 패스워드로 만들었다. 이렇게 직접 기록해 주는 것도 괜찮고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외워지고 당연히 이렇게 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겠죠. 굳이 UDL 파일 사용하지 않아도. 자, 그러면 Visual Studio 레벨에서도 웹사이트 .NET Framework 삼 점 오 기반으로 웹사이트 만들어졌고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열도 기록했고요. 잠시 다시 SQL 서버 레벨로 가서, 자, 그러면 서버 데이터베이스 user 아이디 패스워드의 테스트까지 했으면, 자, 자료실을 만들기 위해서 테이블과 예시문과 저장 procedure를 또는 인덱스를 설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로 가서 SQL 서버로 가서 업로드 데이터베이스 선택해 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새 query 또는 query 새 query 버튼 클릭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SQL 파일을 미리 저장 버튼 눌러서 어디에다가 document 폴더에다가 저장해 놓고 오죠. 그럼 저장 버튼 눌러서 어디에다가 document 폴더에다가 저장. 업로드 폴더에 document 폴더에 upload 닷 에스큐엘 파일로 미리 SQL 구문 저장. 자, 그러면 오 번 테이블 설계 레벨에서 업로드 테이블을 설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강의 용도로 제가 만들어 놓은 테이블 구조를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형 게시판에서하고의 차이점은 요 세 개 필드가 더 추가됐다라는 거. 자료 업로드, 업로드할 때 파일 이름과 업로드할 때 파일 사이즈 그리고 몇 번 다운로드 했는지 다운수를 기록하는 것까지 세 개 필드가 더 추가가 됐습니다. 업로드란 이름의 데이터베이스 만들고 그 데이터베이스의 주인인 업로드 만들고요. 그 안에 업로드란 이름으로 테이블을 만들고요. 기본 예시문, 예시문 여섯 개, insert, update, delete, select 구문 여섯 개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여섯 개 저장 procedure를 만들면 되겠죠. 첫 번째 테이블 업로드란 이름의 테이블 설계하고 두 번째 두 번째 저장 프로시저 예시문 여러분들이 작성 한번 해보시고요. 두 번째 write upload라는 이름의 저장 프로시저 타이핑.
Write upload라는 이름의 저장 프로시저 타이핑한 다음에 다시 list upload, 간단하게 그냥 전체 레코드 출력하는 list upload도 타이핑. 입력, 출력, 상세, view upload 상세. 역시 상세 페이지에서 이거 그 뭐냐 read 조회수 증가시켜주는 코드가 하나 더 들어가는 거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패스워드 읽어오는 거는 수정하고 삭제할 때 공통적으로 사용할 거고요. 첫 번째 그 modify upload 같은 경우는 기본형으로 업데이트 문 하나만 있는 걸로 만들었었는데요. 그냥 패스워드 읽어오는 거를 따로 처리하지 않고 이렇게 alter procedure 구문으로 modify upload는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한번 해봤어요. 아예 처음부터 create procedure 구문을 해서 alter procedure 구문을 얘를 create로 놔두고 아예 처음부터 헷갈리니까 앞에 있는 거 요만큼은 create, 그 기본에 이제 십일 번을 제가 처음에 이렇게 했는데 이건 기본형이고 컨트롤 K C 해서 이제 주소 처리해 놓고 해서 기본형에서 이제 확장형 같은 경우는 확장형 같은 경우는 패스워드를 받아서 패스워드를 받아서 패스워드가 맞는 게 있으면 어떻게 하고 업데이트하고 그렇지 않으면 뭐 마이너스 일을 리턴해서 나중에 C샵과 같은 곳에서 마이너스 일이 넘겨져 왔으면 뭐 암호가 틀리다라는 의미로, 그래서 두 번 호출하는 게 아니라 한 번 호출할 때 패스워드가 맞으면 해당 글에 대해서 패스워드가 맞으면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그렇지 않으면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반환시켜서 C샵 쪽에서 마이너스 일이 넘겨주면 패스워드가 틀리다라는 의미고 마이너스 일이 아닌 값이 넘겨져 오고 실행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처리됐다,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한 개 프로시저 가지고 두 개의 로직을 처리할 수 있게 이렇게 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modify upload는 이렇게 if else 문으로 묶어서 패스워드가 맞으면 업데이트, 그렇지 않으면 마이너스 일 값을 반환하자, 이런 식으로 처리해 봤습니다. 여기 modify date도 여기를 get date 가로열고로 닫고 modify date를 modify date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modify upload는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작성.
자, 다음에 삭제 delete upload라는 이름의 저장 procedure도 역시 마찬가지로 암호가 맞으면 바로 삭제하고 그렇지 않으면 마이너스 일로 반환시켜주는 저장 procedure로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기본형 게시판에서 만들었던 구조하고 조금 달리 표현해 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장 프로시저 search upload하고 increase down count upload에서 이제 다운로드 카운트 증가시켜주는 코드까지 요거 하나 기본형 게시판에서 요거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요거 다운로드 카운트 증가시켜주는 거. 언제? 다운 페이지에서 특정한 페이지, 특정한 파일을 업로드했을 때 해당 파일 업로드한 거를 다운로드 할 때마다 다운수를 하나씩 증가시켜주고자 했을 때 사용하는 저장 프로시저. 그래서 총 한 열네 개 정도, 한 개 테이블에 한 열세 개, 열두 개 정도의 저장 프로시저, 아, 여, 아니, 그러니까 한 개 테이블에 여섯 개, 일곱 개의 저장 프로시저 작성. 여기까지 테이블과 저장 프로시저 만들었으면 전체 에프 오 번 눌러서 전체 procedure를 실행하고 나서 그 다음에 테이블에 가서 새로 고침해 보면 어쨌든 자료실 관련해서 업로드라는 이름의 테이블을 만들고요. 자료실 관련해서 몇 개 저장 프로시저 write, list, view, modify, delete, search, down, increase down count, upload, 그 다음에 중간에 뭐 read password upload인데 read password upload는 참고적으로 modify하고 search, 예, modify하고 delete에서 이미 그 기능을 포함시켜 놨기 때문에 read password upload는 기본형 게시판 만들 때는 두 번 사용했는데요. 그 값이 modify upload하고 delete upload의 자체 if else 문으로 다 자체 처리하는 방법으로 처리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테이블, 데이터베이스 만들고 사용자 아이디 패스워드 만들고 그 다음에 테이블 하나 만들고 그 테이블에 대한 입출력, 수정, 삭제, 검색, 다운까지 저장 procedure까지 생성.